안녕하세요. 집수리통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싱크대 수전 탈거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싱크대 내부는 이렇게 생겼죠. 온수, 냉수고 이런 밸브를 앵글 밸브라고 이야기를 합니다. 그리고 보통은 이렇게 배수 트랩이 달려 있는데 지금 제가 배수 트랩은 분리를 한 상태입니다. 그러면 이거를 풀어야 되는데, 자, 이 까만 큰 플라스틱 나사를 풀기 위해서 어, 전에 해야 되는 조치사항이 있습니다. 자, 온수 밸브를 잠급니다. 그리고 냉수 밸브도 잠가줘야 되겠죠. 그 다음 여기 있는 나사를 풀어줍니다. 이때 사용하는 것이 이렇게 손몽키, 손에 쏙 들어오는 이런 몽키가 있으면은 훨씬 편합니다. 자, 그 다음은 혼합수가 연결되는 이 나사를 풀어야 됩니다. 자, 이것도 잘 안 풀리는 경우가 있는데 아래쪽을, 아래쪽을 몽키로 잡고 위쪽도 몽키로 돌리는 겁니다. 그럼 몽키 두 개가 있어야 되겠죠? 자, 그 다음 이거를 풀어야 되는데 이 나사가, 플라스틱 나사가 물때에 찌들어서 굉장히 돌아가지를 않습니다. 그때 이제 사용하는 것이 장비가 하나 있습니다. 소개를 드리겠습니다. 저기 보면 싱크대 원홀 렌치라고 되어 있죠. 자, 이 부분으로 방금 보여드렸던 플라스틱 나사를 풀르는 형태입니다. 자, 이 긴 부분 혼합수 호스를 넣고, 자, 여기 보이는 거는 무게추죠. 이 무게추도 분리를 하겠습니다. 그 다음 넣고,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작은 요 부분 있죠? 혼합수가 연결되는 부분. 자, 쟤도 마지막으로 이렇게 넣고요. 그 다음에 자, 이걸 넣고 그 다음에 돌리면 풀려집니다. 어느 정도 돌리고 난 다음에는 빼서 얘만 돌아가겠죠. 자, 이렇게 해서 찌든 때가 있는 그런 플라스틱, 이 싱크대 밑에 있는 플라스틱 나사를 푸는 방법을 알려드렸습니다. 이게 굉장히 현장 가면은 좁고 힘드니까 요런 장비를 하나 가지고 하면 훨씬 쉽다는 말씀을 드렸습니다. 마지막으로 한번 탈거를 해 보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탈거는 끝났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새 제품을 넣어야 되겠습니다. 자, 오늘은 싱크대 수전 탈거하는 방법을 알려드렸습니다. 구호 외칠까요? 집수리는 연금이다. 집수리는 영원하다.